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 우리 아, 요거에 대한 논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부가가치 신고서죠. 어, 자, 우리 부가가치 신고서. 자, 이기 확정 신고 때 작성하는 부가가치 신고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해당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겠죠. 매출에 우리 세금계산서 발급분, 자, 신용카드 매출액 공급가액 세액 따로 나왔습니다. 직수출은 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되는 수출이죠. 요거는 이제 영세율인데, 아, 이게 종이 발급입니다. 그럼 우리 이따가 세금계산서에 관련된 가산세가 있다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대손세 공제, 아, 매출할 때 여러분들이 회수를 하셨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정수로 다시 표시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세금계산서에 대한 매입분, 자, 우리가 얘기하는 자, 이 부분에 대한 논리. 아, 여기에 이제 불공제가 있다라는 거죠. 삼천만 원이. 전체 금액은 해당에 큰 사항이 없지만, 자, 우리 이, 이 중에 삼천만 원은 불공제에 해당된다라는 거, 이 부분은 다시 가셔야 된다라는 거. 자, 예정신고 때, 아, 우리 매입의 예정신고 누락분에 종이세금계산서 받은 게 있죠. 이건 뭐 적법하게 받으신 거라 가산세 논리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전자신고하기 때문에 만 원 받으시는 거고요. 자, 그래서 부가가치 신고서에 가시면, 자, 우리는 세금계산서 발급분의 오억에 여러분들 오천만 원 적으시는 거고, 신용카드는 우리 팔천에, 아, 우리 팔백에 해당되시는 거고, 영수, 영세율에 대한 논리가 있었습니다. 우리 세금계산서 발급분. 자, 그리고 세금계산서 발급 안 되는 수출이 있었죠. 이 부분 일억 오천에 음, 우리 금액은 세금계산서 발급 안 되는 수출은 기타에 가신다라는 거. 예정신고 누락분 없고요. 자, 우린 대손세 가감이 있었죠. 자, 부가세 포함된 금액에 백십 분의 십에 해당되는 금액 삼백만 원을 이렇게 정수로 세액공제를 받는다 그러면 어, 우리가 얘기하는 마이너스로 차감하시면 되지만 요거는 정수로 되신다라는 거. 얘는 전체적인 합계 이렇게, 어, 자동으로 계산되신다라는 거. 세액도 자동 계산이시고요. 자, 아까 얘기한 이제 매입은 우리 세금계산서의 일부 우리 보여주신 거고요. 자, 일반 매입은 전체 오억 오천에 오천, 오천오백만 원이시고, 자, 고정자산 매입분이 없습니다. 예정신고 누락분에 해당되는 부분이 아, 여기 있죠. 이천만 원에 이백만 원. 자, 합계는 그대로 내려오실 거고요. 우리가 아까 얘기한 이 오천, 오억 오천만 원 중에 우리가 불공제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접대비에 관련된 거 삼천만 원이 공제받지 못한 매입세액에 가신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이제 빼주는 거니까, 자, 요거는 차감돼서 나오시는 거고요. 자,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 뺀 게 칠백만 원이시고, 자, 우리는 이제, 어, 세부사항에 들어가시면 아까 세금계산서 발행분 여기 있으셨죠? 이천만 원에 여기는 이제 수취분이니까 매입분. 자, 그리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우리 삼천만 원에 삼백만 원 불공제 대상이었습니다. 자, 우리 전자신고하죠? 우리 만 원 있으시고요. 그대로 우리 만 원 받으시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가산세가 있다라는 거. 세금계산세 관련된 가산세는 우리 세금계산세 관련된 가산세 이쪽에 들어오시면 이게 지연 발급을 자꾸 답을 내는데 이 협회에서, 자, 이게 원래 원칙적, 원칙적으로는 미발급 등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여기 이 퍼센트 계산되시는데, 어, 세금계산서에 우리가 종이를 발행하게 되면 법인은 일 퍼센트에 대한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다시 수정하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 잊지 마시고요. 자, 여기에 뭐 급하시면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어차피 가산세는 똑같기 때문에 오천만 원 일 퍼센트에 대한 금액은 오십만 원 나오지만 우리는 미발급 등에 넣어서, 어, 다시 수정하셔서 계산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오십만 원이고요. 다른 가산세는 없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우리 이제 과세 기간을 이렇게, 이렇게 시월 일일부터 우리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시면, 자, 이거는 이제, 어, 기존의 자료를 좀 풀어오겠습니다. 여기 작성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우리 이게 아까 들어가신 거고요. 세금계산서 예정신고 누락분에 대한 논리 매입. 자, 불공제분 여기다 작성하신 거고요. 전자신고 만 원 받기로 하셨으니까. 그 다음에, 아, 공제받지 못할 매수 작성하셨으니까 이쪽에 이제 미발급 등에 이렇게 다시 수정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항상 우리는 뭐 한다? 저장하고 이렇게 나오셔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우리 결산입니다. 그죠? 우리 결산에서 할 수 있는 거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결산은 우리 어, 전자에 대한 부분들 여기 일반 전표에 가셔가지고 우리 일월부터 자, 십이월 삼십일일 날 결산 부분을 작성하시는 거라 수동결산인 경우 이쪽에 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아까 추가키를 다 눌러 놓은 거예요. 음, 자, 여러분 결산 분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추가키를 누르면 결차 결대로 나오시는 거니까 이렇게 일반 전표에 대한 회계 처리 부분도 수동결산은 이쪽에 하시는 거고요. 우리 자동결산은 결산자료 입력에 가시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번 중에 이제 일, 이, 삼 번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수동결산의 의미입니다. 수동결산. 자, 얘는 이제 구월 일일 날 전표를 조회해 보시면 전체적인 이제 구월 일일 날, 음, 자, 여기 이제, 어, 매입 매출 전표에 있습니다. 소모품에 대한 논리는. 자, 그래서 구월 일일 날 전표를 한번 이렇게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소모품 구입이 전체 들어간 부가세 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백만 원이 나와 있으실 겁니다. 이게 총 금액이 되시는 거고요. 자, 그 금액에 미사용된 금액 십만 원이 나왔으니까 이제 사용액, 어, 우리 구십만 원에 대한 논리를 처리하시는 거예요. 기중에 이제 자산 처리하셨기 때문에 결산 시엔 사용액 분개해서 소모품비 소모품으로 이렇게 처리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래서 차변에 소모품 비 구십만 원, 소모품 구십만 원 이렇게 판매비와 관리비로 처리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매도 가능 증권은 첫 해 연도에, 어, 여기 보시면 엑스 삼 년이라고 제가 해놨습니다. 자, 천 원에 사서 요 연도에 가격이 떨어진 거예요. 그 마이너스 된 거죠. 천칠백 원만큼. 근데 다음 해에도 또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를 제외하는 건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 이익이 생겼는데 여기 떨어지면 그 이익 금액에서 손실 금액만큼 빼는 건데 얘는 계속 누적된 마이너스예요. 매도 가능 지금 우리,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펀드 투자. 가슴 아프지만 여러분 펀드 통장에 매일 이렇게 마이너스 되는 논리들이잖아요. 회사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자, 플러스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마이너스 대 마이너스 계속 마이너스니까 얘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이나 평가손실 상계분개가 없습니다. 이 자체의 이십사 년도에 엑스 사 년도에, 어, 마이너스가 되는 논리가 계속 적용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 걸 비교하면, 자, 백 주에 대해서, 어, 천삼백 원만큼 차이 나니까 십삼만 원에 대한 우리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이 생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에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대변에 매도 가능 증권 이제 우리 투자 자산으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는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가 어, 여기에 보시면은 회사의 다음 달 어, 십육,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 어, 매월 십육 일 지급하기로 했어요. 그죠? 근데 여기 이자를 계산해 보니까 이 다음 해 연도에 일월 십오일까지의 총 이자가 삼백십만 원이에요. 근데 올해 귀속되는 결산 시점에 이자가 백육십만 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이 백육십만 원에 대한 부분이 이자가 안 나가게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미지급이 되는 거죠. 나가야 될 이자니까 앞으로. 그래서 이게 미지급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자 미지급에 계산하면 우리 이, 이, 이자 비용과 미지급 비용 이렇게 우리 부채로 처리하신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자 비용, 미지급 비용 이렇게 부채로 정리를 하시는 거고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한 일 번부터 삼 번에 대한 내용을 우리는 이제 어디 가서 하냐면 우리는 일반 전표에 가셔가지고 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우리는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이미 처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 결차 결과가 나오시는 거고요. 자동 결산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소모품, 비소모품, 그 다음에 여기 매도 가능 증권은 요거는 이제 우리가 투자 자산으로 이렇게 처리하셔야 돼요. 백칠십팔 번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자 비용, 미지급 비용 이렇게 처리하시는 거고요. 그럼 어, 수동 결산이 끝나셨으면 자, 우리 그 다음 가야 될 거는 이제 뭐냐면 자동 결산이에요. 이제 사 번과 오 번이 우리 일명 이제 자동 결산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자동 결산은 결산 자료 입력에 가셔가지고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에 대한 논리로 자, 기존의 자료 제가 불러오겠습니다. 자, 이제 어, 그럼 퇴직급여 충당부채에 대한 논리를 자, 여기 보시면 칠천오백만 원에 자, 삼천오백, 어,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생산부 오천, 이천팔백에 대한 거 당사는 백 퍼센트 다 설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나머지 금액에 대한 백 퍼센트 다 설정하시면 이 추계액으로 잡으시는 거예요. 자, 이 추계액에 대한 거를 어, 결산자료 입력에 어, 넣으시면 되겠죠. 우리가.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씨에프 팔이라고 퇴직 충당 부채라는 거. 자, 저는 미리 작성을 했어요. 아니요 할게요. 자, 아니요 하고 그냥, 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다 설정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에 대한 거를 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백 퍼센트 설정한 금액, 추계액 칠천오백만 원. 자, 그리고 자, 판매비와 관리비에는 자, 삼천오백만 원을 입력하시면 이번 연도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모을 잔액이 여기 나오시는 거죠. 자, 그리고 얘를 뭐 한다? 결산 반영키를 반드시 누른다. 이렇게 결산 반영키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해당되는 칸 안에 여기 가신 거죠. 아까 생산부는 노무비에 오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는 여기, 어, 이쪽에, 아, 퇴직급여 전입액에 오신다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오 번은 우리가 얘기하는 법인세에 대한 논리입니다. 우리가 법인세 계상액이기 때문에 자, 여기 맨 밑에 가시면 제가 이제 미리 넣습니다. 전체 법인세를 내야 될 게 지금 오천백만 원이세요. 왜 오천백만 원이 되냐면, 자, 추가키는 마-, 나중에 누르셔도 됩니다. 자, 요 두 개 더한 금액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면 선납세금이 있어요. 중간예납 원천징수액 두 개 다 더한 겁니다. 자산 처리하신 금액. 자, 그래서 결산 자료에는 자, 선납세금 정리한 금액, 이거 두 개 더한 금액, 그리고 전체 오천백만 원에서 선납세금을 제외한 추가 계상액 이천사백구십이만 원을 여러분들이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각각 넣으시는 금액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선납세금 이천육백팔만 원이고 오천백만 원을 뺀 나머지 요거. 그래서 이게 두 개 합쳐진 게 오천백만 원 이렇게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마지막 최종적으로 어, 전표 추가키를 항상 눌러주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표 추가키 누르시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어, 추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결산이 끝나신 거고요. 자, 우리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얘기한 원천징수로 가시는 거죠. 원천징수 여기 오셔서 자, 여기 사원 등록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미리 해놔가지고요. 우리 사원 등록 박한별님 여기에 이제 어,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입사 연월이 유월 일일 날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분들의 어, 박한별님에 의한 어, 우리가 가족이, 어, 부양가족이 나오신 거고요. 자, 그래서, 어, 기본공제 대상자에 안 되시는 분들은 부라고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맞는 주민등록번호는 맞는 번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날짜로 다시 수정을 해가지고 이게 이천이십삼 년 문제를 이천이십사 년으로 고쳤기 때문에 요게 이제 여기 주민등록번호 좀 틀립니다. 그거 그냥 양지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분은 박한별님은, 어, 근로소득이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종합소득이 삼천만 원 이하이신 분은, 어, 여자분이시니까 부녀자 공제에 해당되신다라는 거. 자, 이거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본인은 박인수님은, 어, 올해 사망하셨지만 자, 올해 하루라도 귀속연도에 있으면, 자, 이분은 올해 공제 다 받을 수 있는, 그 내년부터 못 받게 되시는 거고요. 자, 소득 없기 때문에 장애인은 뭐에 제한이 있습니까? 소득에 제한이 있지. 어, 우리 나이에 제한은 없습니다. 소득 금액이 없으니까, 어, 귀속연도에, 어, 공제받을 수 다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들은, 자, 우리, 어, 기타 소득 분리과세 있습니다. 이백만 원. 자, 그렇기 때문에 유학을 가도 이 자녀분들은 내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공제폭에 들어가신다라는 거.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어, 아들, 어, 여기 딸, 딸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녀분. 자, 그래서 올해 태어나셔가지고 이분 이제 둘째라고 기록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 여기 추가 자료에, 어, 기본사항이 넣으시고 유월 일일 날, 뭐 나머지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이 정도의 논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부양가족에 넣으실 때 이렇게 부녀자에 체크하셔야 되고, 박인수님 장애인이시니까 경로 장애인 다 되시는 거고, 기본공제 배우자님도 다 되시는 거고요. 자, 그리고 김인수님, 어, 우리 자녀 세액공제 자동 체크입니다. 둘째 분, 이게 둘째라고 출산 입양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박한별님, 자, 우리 부양가족 명세서에 이렇게 장애인 부녀자 공제 체크하시고, 부녀자 공제 체크는 여러 넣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이 장애인 복지법의 장애인이었으니 일 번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분은, 어, 연령을 넣으시게 되면 이게 자동으로 체크되는 거니까 이분 특별한 사항 없으시고요. 자, 이분은 이제, 어, 우리가 얘기하는 둘, 여기는 이제 우리가 둘째입니다. 둘째, 그죠? 음, 둘째 이렇게 되시고요. 자, 그럼 이제 뭐 추가적인 사항은, 어, 별도로 또 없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 연말정산 자료에 입력에 가셔가지고, 자, 우리, 어, 이분을, 자, 요 분을, 김기웅님을, 자, 우리는, 어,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에프 이 번 누르시고요. 김기웅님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쭉 당겨 오시면, 자, 이분이 종전근무지가 있어요. 자, 종전근무지, 우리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넣으셔야 된다라는 거. 결정세액을 넣으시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어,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정산하고 오신 전 직장에서의 논리가 있습니다. 이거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분 혼자 하시니까 혼자세요, 혼자. 자, 그래서 부양가족이 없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본인 저축성보험은 안 되시고요. 교육비, 야간대학 등록금 됩니다. 본인 거니까. 의료비, 자, 어, 됩니다. 안경 구입비, 자, 본인 거예요, 본인 거. 자, 실손의료보험 오십만 원 이따가 넣으시면 되고요. 카드도 다 본인 거예요. 이거 다 되시는 거고요. 안경 구입비 오십만 원 한도 내에 되시는 거고, 신용카드는 아, 여러분들이 요거 다 제외하시면 돼요. 신용카드에는 백이십만 원 제외한 이천만 원 넣으시고, 얘는 삼십만 원 어, 제외하신 백만 원 넣으시면 되고, 현금 영수증, 도서, 공연 요거 이십만 원 뺀 백만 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아, 대중교통 우리 전통시장 있다가 넣으시면, 도서공연도 그 칸에 넣으시면 되고요. 주택차입금 원리상환액은 이자와 아, 우리가 얘기한 상환액 두 개 다 됩니다. 자, 요거는 해당되는 연말정산 입력에 가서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자, 요렇게 모두 충족한다 그랬으니까 요거 다 넣으시면, 더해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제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득명세서 칸에 일단은 종전근무지부터 어, 해당이 되시는 부분을 여기다 넣으셔야죠. 이렇게 주식회사 해탈 어, 쌍사입니다. 해탈 상사에. 자, 종교인 아니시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무라고 넣으시는 거고, 사업자 등록번호 나와 있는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근무기간, 자, 귀속연도에 어, 일월 일일부터, 자, 그 다음에 귀속연도에 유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우리 이제 급여가 나갔습니다. 전 직장에서 급여 정산하고 오신 게 이천사백만 원이시고, 상여금은 삼백만 원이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출산 보육에 대한 논리 중에, 자, 수당이 육십만 원 받으신 게 있어요. 여기 출산 보육 수당, 여기에, 자, 우리 육십만 원에 해당이 됩니다. 요거 넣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쭉쭉쭉 내리시면, 자, 우리가, 어, 쭉 가시다가 우리 이제 다른 비과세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 정산하시고 오신 국민건강보험료 이런 거 다 넣으셔야 됩니다. 건강보험료, 자, 거기 보시면 백삼십팔만 팔천 원, 음, 이렇게 넣으셔야 되고요. 장기요양보험료는 십팔만 구천 원이 되시겠네요. 자, 그 다음에 고용보험료는 이십삼만 오천육백 원. 자, 그 다음에 국민연금은 백육십일만 원이 해당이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여기에 이제 넣을 때 소득세는 결정세액을 넣으시는 거예요. 제발 좀. 결정세액 백이십오만 오천 원 이렇게 넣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소득세는 십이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 차감 납부세 이게 아니라요. 환급받은 게 아니라 두 개의 소득을 더해서 정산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세금 뗀 거가 아, 그 금액으로 여기서 세금 뗀 걸 합쳐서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낸 징수된 마이너스 된 거는 어, 정산이 안 된 내용이잖아요. 일 년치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정세액을 넣으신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자, 우리가 보험료는 공제가 안 됩니다. 부양가족이 오셨을 때. 자, 교육비는 자, 해당이 되시죠? 본인 거 야간대학교 삼백만 원 해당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본인 거. 자, 그 다음에 의료비입니다. 의료비는 의료비 탭에 가셔가지고 본인 거 에프 이 번 누르시고요. 자, 국세청 자료시고 이게 건건이 넣으셔도 돼요. 안경 구입비 따로 넣으시고, 자, 오십만 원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고 합쳐서 넣으셔도 돼요. 얘는 그 다음에 다시 김규용님 넣으시고 요렇게 자, 국세청 자료시고 여기에 든 비용은 자, 이백오십만 원이고 자, 실손 의료보험 수령액이 오십만 원 있다라는 거 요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합쳐서 오십만 원 이렇게, 어, 빼놓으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신용카드가 있습니다. 신용카드 아까 자, 대중교통을 뺀 나머지 이천백만 원, 자, 백이십만 원을 자, 제외한 금액, 직불 선불 카드도 자, 우리가 얘기하는 삼십만 원을 제외한 전통시장, 그래서 백만 원 넣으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현금 영수증도 자, 도서 우리 공연이 이십만 원 있기 때문에 백만 원 빼신 거고요. 도서에 대한 부분 공연, 도서 공연에 자, 여기 도서 등에 대한 부분 현금, 자, 여기에 이십만 원을 넣으셔야 되고요. 전통시장은 아까 삼십만 원 있으셨고요. 대중교통은 백이십만 원, 요렇게 해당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 나머지 증가분 없으시니까, 그 다음 넘어가시면 되겠죠. 음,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또 뭘 해야 되냐면, 자, 아, 주택자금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자금 연말정산 입력에 가셔가지고 이쪽에 오시면 어, 여기 주택자금 대출기간에다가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죠. 삼백삼십만 원 이자 포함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는, 어, 정산 입력에 오신 것 중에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 이렇게 하셔야지만 나머지 부분이, 어, 반영이 되신다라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거는 없어요. 그렇죠? 음. 그러면 연말정산이 이분은, 어, 다 끝나신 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합격할 수 있다. 화이팅!